Oh, who?
Our son.
Your son. 아. 오늘은 오픈하우스 29-12 169가예요. Ranch house고 ranch house의 장점은 나이가 드신 분이나 애기들이 있는 분들은 아주 좋아요. 한 층에 하나씩 있고 이 집이 좋은 점은 walkout basement. Basement이 walkout basement이에요. 그래서 basement이 굉장히 넓고 그 다음에 뒤뜰로 그냥 연결이 돼서 1층 뒤에서는 1층이에요. 편리하고.
네. 오늘 open house 하는 집 29-12 169 Street입니다. 안에 들어가 볼게요. 안녕하세요.
이 집은 이제 동양집으로 노스 플러싱에 위치해 있고요. 그 다음에 ranch house야. 그래서 여기에 coat closet이 여기 뒤에 있고 항상 신발 보관해도 되고 그 다음에 living room이 넓은 living room인데 이게 지금 막혀가지고 조금 그래.
네.
그래서 그저걸 탁 트면 이 벽을 트면은 굉장히 넓은 이제 그 넓게 보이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중국 사람들은 현관에서 들어오면은 kitchen이 보이는 걸 원치 않아요. 그래서
아, 중국 사람들이.
이 집은 이걸 문을 닫아놓으면 이제 중국 사람들도 전혀 문제가 안 되고 1인 kitchen인데 여기 이제 이렇게 식탁을 놓을 필요가 없고 여기 island를 놓으면 돼요. 근데 여기 even heating이 있다 하더라도 그 heating은 이제 그냥 1인 kitchen으로 위에를 잘라서 이걸 만들기 때문에 그냥 그쪽에 seat하고 이쪽에 캐비넷을 놓으면 돼요. 한쪽을.
아,
Island는 원래가 이 kitchen height하고 똑같아요. 높이가. 이 길게 더 높다든지 더 낮다든지 그러면 이렇게 불편해 보여요.
아, 네.
그러니까는 이거는 맞게 하고 여기가 dining room이고
네.
dining room이고 이쪽에 이 집은
잠깐만요. <laughs>
2층에 3 bedroom 1 bath예요. 수경하시면 되죠.
진짜 이 벽만 트면 굉장히 넓어 보일 것 같아요.
아, 그럼. 그리고 이제 여기 hallway 있고 3 bedroom이 있고 1 bath. 여기 bathroom이 여기 있어요. Bathroom은 renovation 한 거예요. 넓은 bathroom.
넓으네요.
이게 second bedroom.
Second bedroom.
이게 마스터.
Master bedroom, 그 다음에 linen closet, 여기가 third bedroom.
네. Ceiling fan이 다 달려있네요.
Third bedroom. Ceiling fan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지하실을 갔는데 이 집의 좋은 점은 walkout basement, walkout.
네.
그러니까 밖으로 나갈 수 있고, 특히 좋은 점은 여기 또 side entrance가 있어서 뒤뜰을 1층에서도 나갈 수 있고 지하실에서도 나갈 수 있고.
네.
그래서 좋고, 그 다음에 여기 계단을 통해서 내려가면 아주 넓은
와, 진짜 넓어요.
탁 트인 basement가 있어요.
와.
그래서 이게 다 closet들이고 저쪽에도 closet, 저것도 storage room. 그 다음에 one full bath가 있어요. One full bath. 여기. 그 다음에 kitchen sink. Kitchen sink 있고, 보통 여기에 이제 refrigerator가 있는데, summer kitchen으로 여기 refrigerator가 있는데, 예, 그거는 이 집은 가져갈 수 없어요.
네.
그리고 여기가 이제 washer dryer and boiler room. 굉장히 잘 돼 있고 가스 보일러고 모든 게 다 업데이트 돼 있어요.
보일러가 이쪽, 아, 안에 있구나.
보일러 조금 들어가서 들어가서.
네.
그리고 여기도 closet이고 여기도 closet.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해서 나가면 이게 바로 뒤뜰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뒤에서 보면 1층이에요. 뒤에서 보면 1층, 2층 집이고 앞에서 보면 단층 집이고. 그래서
Driveway도 되게 넓더라고요.
네, driveway도 넓고 그 다음에 뒤에서 바베큐 하고 가족들이 즐길 수 있는 아주 좋은 집이죠. 그리고 mother and daughter로도 쓸 수가 있어요. Mother and daughter로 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mother and daughter house는 이제 부모님하고 같이 부모님 모시고 살 수 있는 게, 부모님이 이게 full 지하실이 아니기 때문에 1층, 뒤로는 1층이기 때문에 같이 살아도 상관이 없죠. 한 가족이.
습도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.
없지. 여기 지금 가습기도 안 나갔으니까. 그리고 저쪽에 이제 그 저기 Catholic school이 외국 사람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prep school인데 여기 아주 좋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사람들이 사면 엎어지면 코다지. 그래서 좋고 교통도 편리하고 여기저기 교통 편리하고 조금 가면 프랜시스 루이스, 유토피아 뭐 그다음에 저기 29 Avenue에 또 버스 있지, 26 Avenue가 금방이지. 네, 그래서 교통은 아주 편리하고 좋아요.
네.
어? 와이프가 스텝을 싫어해서 ranch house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좋아해. 뭘 찍으십니까?
그냥
머리도 엉망, 얼굴도 엉망.
심심해서 심심해서 어머니 오늘 open house인데 지금 3명 왔다 갔네요.
네, 맞아요.
3명밖에 안 왔네.
3명. 좀 지금 조금 slow하죠. 근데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좋아서 다행이야.
그러니까요.
습도가 많아서 지난주는 그냥.
근데 요즘에 어머니 그 모기지 rate이 많이 올랐잖아요. 근데 사람들이 만나면 물어보거든요. 떨어질 것 같냐? 어머니 어떻게 생각하세요?
그거는 누구도 모르는데 anyway 뭐 조금이라도 떨어져야 부동산 경기가 활성화가 되죠. 그러니까 근데 사실은 지금 rate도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워낙에 낮아졌다가 이렇게 되니까 그런 거지. 우리 처음 시작할 때 1983년 6년까지 15% 17%까지 했었어요. 그랬다가 이제 그 다음에 9%, 7%, 막 7%는 너무 쌌던 거야. 막 7% 정도면 뭐 너무 싸고 이랬는데 그냥 이번에 팬데믹 있을 때도 막 그러고 2%, 뭐 3% 막 이렇게 내려갔기 때문에 지금 현재 6%, 7% 막 이렇게 된 게 그냥 너무 커 보이는 거지. 이제 떨어지기를 바라고 계신 분들도 많고, 그런데 어쨌든 down pay를 좀 더 많이 할 수 있으면은
지금도 나쁘지 않아요. 그리고
이제 돈이 조금 여유가 있다 그러면 조금씩 더, equity를 조금씩 조금씩 더 하면은 amount가 줄어들어. 기간이 줄어드니까.
Hi Mark.
Oh, hi, thank you. I have, yesterday I called you. Yeah, I have one bedroom for you. Exactly same like Robert Road.
이 체리도 있고 간식으로 이 체리도 있고.
<laughs> 체리 종류별로. 그럼 무슨 물이에요?
Goji berry. 구기자. 구기자.
아, 구기자.
구기자.
구기자는 어디에 좋아요? <laughs>
뭐 여러 가지로 좋대. <laughs> 그냥 맹물 먹는 것보다는 좋으니까.
오, 체리가 되게 맛있더라고요, 요즘에.
이게 르네이 체리야. 르네이 체리인데
스노우 마운틴 같은 유명한 르네이 마운틴이 있어. 우리가 관광을 갔다가 시애틀을 들렸을 때 한 박스를 사가지고 왔어. 막 씻어가지고 관광버스에 있는 사람들이 다 막 나눠주고 먹었거든.
그때 기억을 잊지 못해. 맛있어.
이 체리도 맛있는데 요거 먹어보니까 요게 훨씬 달다.